이 인실이 두 개가 있고요.
예. 예.
사 인실이 두 개, 그다음에 사, 오 인실이 두 개, 오, 육 인실이 두 개, 팔 인실이 두 개, 그다음에 십 인실이 두 개, 총 열 객실이 있습니다.
예. 예.
오십 명에서 육십 명 정도까지. 음, 이쪽은 주방.
아, 아, 여기. 아, 예, 예.
음식을 해드릴 수 있는 식기류하고 까지 다 준비가 돼 있고요.
음. 아, 밥솥까지도요?
네네. 그다음에 이쪽에 화장실에 저희들은 비데까지 전객실 다 설치가 돼 있습니다.
예. 음. 와, 전방에 다 이렇게 비데가 설치되어 있는 거예요?
예, 전객실 다.
예.
투룸형인데 어, 부모님들 와서 주무시기 편케 황토 흑침대가 또 구비가 돼 있어요.
예. 음. 부모님들 오시면 잠자리도 편안하시겠네요.
여기는 팔 인실 복층 구조.
와, 위층도 굉장히 넓어요.
네, 넓어요.
와, 바베큐장 이렇게.
아무거나
와, 훌륭하네요. 다른 방보다 이 방이 제일 멋진데 이 방 가격이 얼마 정도 하나요?
네. 음.